안녕하세요. 달달 한국어 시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한국어 공부를 같이 할 한국어 교사 버들쌤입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 말을 배울 때 단어를 많이 알면 좋아요. 바쁘다, 친구, 못 만나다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면 뜻을 잘 말할 수 없어요. 바빠서 친구를 못 만나요. 이렇게 바꾸면 잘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단어처럼 바쁘다, 못 만나다 같은 말은 기본형의 다를 아서, 아요로 바꾸어 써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문장을 만들 때 아, 어, 해, 아서, 어서, 해서, 아요, 어요, 해요가 많이 사용돼요. 어떤 말에 아 쓰고 어떤 말에 어 쓰고 해 쓰는지를 선생님과 함께 오늘 공부할 거예요. 자, 아, 어, 해 중에 어느 것을 쓸까 규칙이 있어요. 자, 아, 오 모음 있으면 아 써요. 단어를 보면서 자세하게 공부해 볼까요? 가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기본형 다 앞에 아가 와요. 아 오면 어떤 거 써요? 네, 아 써요. 그래서 가, 아 돼요. 그런데 가, 아는 아가 두 번 있어요. 두 번 있으면 한 번은 쓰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요? 가 이렇게 사용해요. 그러면 아서, 어서, 아요, 어요랑 연결하면 가는 가, 가서, 가요, 갔어요 이렇게 써요. 다른 단어 또 볼까요? 놀다. 놀다라는 단어는 다 앞에 오 있어요. 오 있으면 아, 오는 아 쓴다고 규칙이 있으니까 아 써요. 그러면 어떻게 말해요? 놀아, 놀아서, 놀아요, 놀았어요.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다른 규칙도 볼까요? 아, 오가 아니면 어 써요. 아, 오 아닌 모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우, 으, 이 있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 단어를 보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먹다, 먹, 다 앞에 어 있어요. 그러면 어 있으면 아, 어, 해 어떤 거 만나야 돼요? 네, 어 와야 돼요. 그래서 먹어, 먹어서, 먹어요, 먹었어요. 이렇게 써요. 다른 단어 또 봅시다. 울다, 울다. 다 앞에 모음 우가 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 써야 돼요? 네, 어 써야 돼요. 그래서 울어, 울어서, 울어요, 울었어요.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씻다라는 단어 볼까요? 씻다, 다 앞에 이 왔어요. 이 있으면 어 쓰죠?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요? 씻어, 씻어서, 씻어요, 씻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쓰다. 다 앞에 으 왔어요. 으 오면 어 써야 돼요. 그런데 쓰다처럼 으가 오는 말은 어, 아 만나면 쓰가 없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말해요? 써. 이렇게 말해요. 써, 써서, 써요, 썼어요. 자, 그러면 쓰다는 조금 특별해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다 규칙 볼까요? 하다라는 말이 뒤에 있으면 해 써요. 그래서 좋아하다, 해 있으면 좋아해, 좋아해서, 좋아해요, 좋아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또 한번 봅시다. 따뜻하다. 똑같이 하 있어요. 그래서 해 만나죠. 그래서 따뜻해, 따뜻해서, 따뜻해요, 따뜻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볼까요? 운동하다. 하다 있어요. 하다 있으니까 해 와요. 그래서 운동해, 운동해서, 운동했어요, 운동해요. 이렇게 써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다로 끝나는 말 뒤에 오는 아, 어, 해. 어떤 단어에 아 쓰고 어떤 단어에 어 쓰는지 설명했어요. 모음 아, 오 있으면 아 쓰고 아, 오 아니면 어 쓰고 하다 있으면 해 쓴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규칙과 다른 말이 있어요. 이것을 불규칙이라고 말해요. 어떤 단어가 불규칙할까요? 선생님하고 단어를 보면서 공부해 봅시다. 자, 불규칙 중에 아프다 있어요. 아프다는 다 앞에 으 와요. 으 오면 여러분들 옆에 표 보이시죠? 으는 어 와야 돼요. 그런데 아프다는 아 와요. 그리고 으가 있을 때는 앞에서 쓰다에서 선생님이 말했어요. 으는 없어져요. 그래서 아프다가 아 만나서 아파 이렇게 말해요. 아파, 아파서, 아파요, 아팠어요. 특별해요. 으가 없어지고 으인데 어 안 오고 아 왔어요. 특별해요. 자, 다르다 볼까요? 다르다는 기본형 다 앞에 르가 왔어요. 모음과 자음이 합쳐져 있는 말 르가 왔어요. 그러면 아 만나요. 그리고 르가 없어져요. 위에 아프다는 으가 없어졌는데 다르다는 르가 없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아 이렇게 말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말하냐면 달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달라에 달 리을 있어요. 라에 리을 있어요. 리을이 글자 앞에 뒤에 생겼어요. 달라, 달라서, 달라요, 달랐어요. 이렇게 써요. 특별하죠? 자, 그러면 다른 단어 또 보겠습니다. 덥다, 덥다. 자, 어 있으니까, 다 앞에 어 있으니까 어 와요. 그러면 어떻게 말해요? 덥어 이렇게 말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말하냐면 더워 이렇게 말해요. 이거는 비읍이 우로 바뀌어요. 그래서 더워, 더워서, 더워요, 더웠어요 이렇게 써요. 하나 더 볼까요? 자, 걷다. 걷다는 디귿 있고 어 있어요. 자, 다 앞에 어 있으니까 어 와요.
그러면 것, 어 이렇게 말해야 할까요? 이것도 특별해요. 그렇지 않아요. 걸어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디귿이 리을로 바뀌어요. 그래서 걸어, 걸어서, 걸어요, 걸었어요 이렇게 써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규칙과 불규칙을 설명했어요. 특별히 규칙에 맞지 않는 불규칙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거 선생님하고 연습해 볼까요? 자, 여기 단어가 있습니다. 아서, 어서, 해서를 붙이면 사다는 사서, 아요, 어요, 해요를 붙이면 사다가 사요로 바뀌죠. 자, 여러분 밑에 있는 단어도 선생님 따라서 천천히 말해 봐요. 자, 오다, 와서, 와요. 살다, 살아서, 살아요. 묻다. 묻다는 어떻게 해요? 물어서, 물어요. 춥다, 추워서, 추워요. 고프다, 고파서, 고파요. 자, 부르다, 불러서, 불러요. 기다리다, 기다리어서가 려서가 됐어요. 기다려서, 기다려요. 복잡하다, 복잡해서, 복잡해요. 네, 여러분들 잘 따라서 하셨죠? 자, 오늘은 선생님과 다로 끝나는 말, 동사, 형용사 뒤에 아, 어, 해, 어느 것을 쓸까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규칙을 선생님이 말했는데 중요하게 불규칙도 있어요. 잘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한국어 공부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과 달달 한국어 시간 재밌게 보내셨죠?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